예, 의장님께서 어쨌든 이제 40년 정도의 군 생활을 이제 마무리하시는 시점이고 해군 총장부터 시작하시면 한 6번째 국정감사를 수감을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잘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사실은 가지고 오늘 아침에 왔습니다만, 그리고 그동안 잘 해주셨고, 뭐 해군으로선 최초로 또 합참의장을 또 2년 임기를 다, 육군 합참의장님도 2년 임기를 다 못 마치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또 다른 일을 하시는 분이 많은데, 2년 임기를 다 아무런 탈 없이 잘 맞추신 것에 대해서 치하하고 또 격려하고 그러려고 아침에 왔습니다만, 오늘 상황이 좀 그렇게 원활합지 않아가지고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현안 중에요. 오늘 수류탄 사고가 있었는데 아까 보고하신 분은 뭐 합참에서 직접적인 연관 상황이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만, 물론 뭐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제복 입은 그 장병에 어쨌든 가장 최위에 계신 의장님이시기 때문에 관련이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이게 육군에 가면 질의를 하려고 준비를 해왔던 자료인데요. 뭐냐면 지금 이게 지난번 해병대에서도 똑같은 비슷한 상황이 있었고 한데, 국방기술품질원에서 K413 세열 수류탄에 대한 문제, 지금 훈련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똑같은 훈련 그 수류탄입니다. 이 수류탄이 치명적 결함이 있다고 판정을 이미 내렸거든요. 30발 중에서 6발이 치명적 결함이 나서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나와 있고, 이게 제조 결함 중에 방수액이 있지 않습니까? 수분의 흡입을 막아야 되는 방수액이 있는데, 이 방수액이 천천히 터지려고 있는 지연제에 투입돼 있어가지고 지연제가 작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방수제가 들어가 버려가지고. 그래서 지금 손에서 터지는 문제, 빨리 원하지 않는 시간에 터지는 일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업체가 계속 군의 납품을 100만 발을 납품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다가 사건이 터지고 문제가 나니까 당시에 문제됐던 실험했던 2011년도분 6만 발만 하자 조치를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군에 25만 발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걸 지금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물론 오늘 사고는 정확한 조치 결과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모르겠습니다만, 뭐 훈련병이나 아니면 그걸 지도하는 분이 교관의 실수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게 계속 예정될 수밖에 없는 문제거든요. 30발 중에 6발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이 국방기술품질원에서 나온 조사 결과예요. 그래서 6만 발은 전체 다 회수를 했어요. 그 로트로 있는 것은. 근데 나머지 25만 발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군이 뭐 예산의 문제나 뭐 어떤 것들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것, 혹은 북한과의 관계에 있어서 정말 비대칭적인 문제로 인해서 발생되는 것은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 우리 스스로가 잘 할 수 있는 것으로 인해서 오늘도 어쨌든 한 명이 목숨을 잃고 또 몸을 상해를 입고 하지 않습니까? 이건 온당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금 더 마지막까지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뭐 다양한 아이템들을 준비했습니다만 그거보다 의장님께서 2년의 임기를 다 맞추시고 하실 텐데, 물론 이후에 또 국회를 통해서 뵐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인사청문회를 한 번 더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고, 그건 뭐 누구도 모르는 일이겠습니다만, 군생활을 마무리하시고 또 공개적으로 하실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 합참 의장으로 계셔보면 아까 다른 의원님께서도 질문하셨습니다만 합참에서의 이 통합성 혹은 그 육해공의 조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어떤 것이 가장 좀 문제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느끼셨습니까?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2년간 합참의장직을 수행하면서 사실 생각했던 것보다 각군 자군 중심의 이기주의적인 그런 문제로 생기는 그거는 크게 좀 못 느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래도 내가 2년 해보니까 이거 하나는 다음 의장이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십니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앞으로 이런 정말 그 합동성이 마음속에서 우러나도록 하는 그런 과정에서는 지금 각군이 그 합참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전문성을 가진 고급 인력이 균형되게 이렇게 양성이 돼서 그 풀이 돼가지고 어느 군을 쓰더라도 큰 어려움이 없이 이렇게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정원이 적은 해군이나 공군은 거기에 굉장히 애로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가 어떤 형태로든 좀 개선이 돼서, 예, 이런 문제가
해군 총장으로 계실 때 아마 해군 총장이실 때는 합참의장 갈 거라는 생각을 잘 못하셨을 텐데, 내가 해군 총장일 때 내가 의장이면 이렇게 안 할 텐데 라고 하셨던 것 있었으면 그거 좀 제도 개선하시는 게 있으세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전력 건설에 있어서 이 문제만큼은 정말 자군 이기주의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목표대로, 전략 목표대로 바로 가야 되겠다는 그 부분은 제가 많이 강조를 했고 지금 상당 부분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예, 조금 다른 얘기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번 지뢰도발 사건이 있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이 공격을 해온 겁니다.
예.
그렇죠? 공격을 해온 건데 이후에 사건의 수습은 잘 됐어요. 뭐 헬기로 이송을 해가지고 치료를 받거나 혹은 또 그 이후에 남북관계의 대화 국면을 통해서 어떻게 해결한다거나 한 건 잘 했는데, 조금 다시 생각해 보면 북한이 MD를 넘어서 우리를 공격해 왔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일이 오늘도 똑같이 반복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 군에서 잘못한 것은 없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그 잘못에 대해서 뭐 법적인 책임까지 떠나서라도 누가 잘못한 문제라고 생각되십니까?
DMZ 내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어떤 방법을 강구해서라도 적이 그런 시도를 못하도록 아예 억지를 하든지,
아니 근데 결국 들어와서 터졌어요. 우리 군 이 피해를 입었고 그런 경우에는 누군가가 책임질 사람은 없습니까?
예. 그런 감시가 소홀했던 거에 대한 그 책임이 전혀 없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예.
예. 정보본부장님, 10월에 북한이 미사일을 쏠 거냐 말 거냐를 가지고 여러 가지 논의가 있고 지금 국감이 전체 상임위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외교부 장관도 얘기를 하고 통일부 장관도 각자의 뭐 입장들 얘기를 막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군은 특별한 징후를 예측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역대 관례로 보면 최종적으로 뭐 그게 10일이죠? 10월 10일이죠. 10월 10일 되기 최종적으로 며칠 전까지는 뭔가 징후가 있어야 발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까?
네, 정보본부장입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꼭 찍어서 며칠 이렇게 얘기는 참 어렵습니다만은 그래도 핵하고 미사일은 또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합니다. 핵 같은 경우는 최소한 한 달 정도는, 미사일 같은 경우는 요사이 시설 보강이 많이 되어서 일주일 정도는 그 전에 징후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유승민 의원 질의해 주세요.